경상남도가 도정에 참여할 때마다 마일리지를 적립해주는 인터넷 홈페이지 마일리지 제도를 도입했는데요. 도정 관련 최신 정보도 얻고 상품으로 교환 가능한 마일리지도 적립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사항과 참여 방법을 류보람 기자가 소개합니다.
인터넷과 모바일 기기의 사용이 대중화되며 이를 활용한 도정 참여 방법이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경상남도 인터넷 홈페이지 마일리지 제도입니다.
마일리지 제도는 경상남도 홈페이지가 단순한 행정정보 제공과 일방적인 홍보 수단에서 벗어나 도정과 관련된 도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고 소통하는 창구로 활용하기 위해 도입한 제도입니다.
이 제도에 참여하기 위해선 가장 먼저 경상남도 홈페이지에 가입을 해야 하며 마일리지는 로그인을 한 경우에만 적립이 가능합니다.
설문조사, 홈페이지 개선 의견 등 총 네 가지 메뉴에 한하여 마일리지를 적립해 드리고 있으나 앞으로 토론광장, 도정 퀴즈, 온라인 투표 등 총 아홉 개의 메뉴와 스마트폰과 같은 모바일 기기를 통해서도 마일리지가 적립될 수 있도록 서비스를 확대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이처럼 도정에 참여할 때마다 차곡차곡 마일리지가 적립되고 적립된 마일리지는 매월 말일까지의 실적을 합산해 다음 달 십 일경에 일괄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모아진 마일리지는 이후 문자 발송 서비스나 상품권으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인터넷 홈페이지를 도정의 대표적인 소통창구로 활용해 각종 정책과 토론에 도민들의 참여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도정뉴스 류보람입니다.